안녕하세요. 레노입니다.
New citizens arrived.
이번에는 좀 기나긴 여정을 떠날 예정이에요. 앞으로 남아있는 메달의 요건은 상당히 간단하지만 메달을 획득하기 위해서는 꽤나 많은 재료를 요구하거든요. 지금 진행해야 될 성벽 하나 제작하는데 이 정도의 재료가 들어가요. 아무래도 이쪽에서도 일부 재료를 생산하는 시설을 몇 개 건설해야 될지도 모르겠어요. 아무튼 일단 진행을 해볼게요. 우선 이 지역은 고립된 지역이다 보니 내부적으로 격납고를 지어줘야 해요.
Huge construction completed.
우선은 한두 개 정도만 지어주고요. 그리고 플랫폼을 짓지 않아도 docker station을 지을 수 있는 공간을 찾아서 이렇게 지어줄게요.
Trading platform arrived.
사실 이거는 편법이에요. 자, 이런 식으로 docker station이 제작이 되었으면 이제 격납고에서 만들어진 자재를 성벽 쪽으로 나르기 시작할 거예요.
Small construction completed.
그리고 나중을 대비해서 의회를 짓고 신생아 출산율을 높이는 법안을 제정할 거예요.
Medium construction completed.
세금이 한동안 적게 들어오겠지만 지금은 자원이 문제지 돈이 문제는 아니니까요. 그나저나 현재 왕복선 2대 및 무역포탈을 이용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자재 부족 현상은 일어나지 않고 있어요. 얼마나 진행되었는지 한번 볼까요? 21%. 이거 말고도 2개가 남아있으니 꽤나 시간을 걸리겠네요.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제가 플랫폼이라는 건축물 위에 발전소를 짓지 않았더니 지진 기간 동안 원자력 발전소를 사용할 수 없는 상황이 되었네요. 어차피 다른 형식의 발전소도 효율이 좋은 편이니까 나중을 고려해서라도 태양열이나 풍력 발전소를 미리 지어놔야겠어요. 물론 장벽이 완성이 되면 장벽 쪽으로 옮길 거예요. 자, 잠깐 동안이지만 배터리 소모 속도를 최대한 줄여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아시겠지만 저희의 목표는 지진 활동이 끝날 때까지 배터리 소진을 막는 거예요. 일단 최대한 발전소를 더 지어주면서 시간을 끌어볼게요.
Large construction completed.
우선 배터리를 이곳저곳에서 수입을 해오고 있어요. 배터리가 아슬아슬하지만 발전소 건설이 완료가 되면 소모 속도도 많이 줄어들 거예요.
On-wall construction completed.
자, 어떻게든 버텨냈죠.
On-wall construction completed.
남은 발전량은 자연스럽게 소모된 배터리를 회복시켜 줄 거예요.
Objective completed. On-wall construction completed.
일단 발전소 확장은 여기까지 해볼게요.
Large construction completed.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몇 가지 작업을 진행할 거예요. 우선 장벽 건설 속도를 올려볼게요. 우선 격납고를 짓고요. 이 주변 자원 수집 및 제공이 원활하도록 이쪽에다 저장고도 하나 지을게요.
Trading platform arrived. Large construction completed.
아, 장벽이 하나 건설이 완료가 되었네요. 앞으로의 계획은 재난 때 설치된 발전소들을 제거하고 절벽 쪽에다가 지어줄 거예요. 비율은 5대5로 지어줄 거예요. 날아다니는 드론이 상당히 많은 만큼 이곳에서 벌어지는 일들이 상당히 많음을 알 수 있는데 그래도 아직 부족한 부분이 많습니다.
Trading platform arrived.
이 도표를 보시면 일부 자원들이 부족한 게 몇 개가 있어요. 이런 것들은 좀 더 생산량을 늘려야겠죠. 우선 양조장도 몇 개 짓고요. 그리고 물 소비 속도가 점점 빨라지고 있으니 이거에 대한 보완을 해야겠죠. 한 3대 정도 지어줄게요. 그 다음에는 마찬가지로 대형 수족관을 지어줄게요. 현재 상황에서 고기를 획득할 수 있는 마지막 수단이죠. 다만 이전 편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물이 상당히 많이 필요해요. 지금도 빨간불이 뜨고 있긴 한데 잠깐 동안 거래처로부터 물을 수입할 수 있도록 설정을 할 거예요.
Trading.
그러면 시간이 지나면 다시 안정적이게 되겠죠. 그나저나 항구가 이렇게 많음에도 고기가 모자르는 게 이해가 되지 않네요. 아마도 운송거리 때문에 영향을 받는 것 같으니 여기다가도 냉동고를 지으면 재고가 좀 더 빠르게 쌓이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자, 한번 볼까요? 고기는 조금씩 증가하는 것 같고 수족관 건설이 끝났으니 이제 물이 남아도네요. 다시 팔아도 되겠어요. 자, 이제 어느 정도 자원을 안정화 시켰으니 남은 거는 장벽이 완성되는 것을 기다리는 것만 남았네요. 일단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 얼마 안 남았죠? 다음 시련은 뭐가 나올지 내심 궁금하긴 해요.
Under construction completed.
자, 드디어 장벽을 오랜 기간 동안 건설을 했죠.
Objective completed.
다음 메달 획득 조건도 거주 환경을 개선시키기 위한 방안이고 내용을 읽어보니 거주 공간 확보를 위해 해안선에 평지를 만들라고 하네요. 저런 평지라면 저 위에다 항구를 지을 수 있을 것 같긴 하지만 현재 안정화가 될 대로 된 상태인지라 실질적으로 저 평지를 사용하진 않을 것 같네요. 아무튼 이번에도 오래 걸릴 것 같은데 한번 건축 재료를 한번 봅시다.
Trading platform arrived.
이것도 거의 방벽 3개의 수량과 맞먹는 수준이네요. 이것도 꽤 걸리긴 하지만 궁극적으로 메터, 즉 자재만 제공이 잘 되면 해결되는 문제니까 별 걱정은 들진 않아요. 다만 시간을 줄이기 위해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을 해야겠죠. 하지만 몇 번의 작은 이벤트가 거대한 구조물을 만드는 데 방해가 되진 않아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장시간 기다리면 자연히 해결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해안선의 구조물도 건설이 완료가 되었네요.
Undercliff construction completed. Objective completed.
그나저나 우주 정거장의 재료가 가득 차 있는 상황이라 이제 저런 미션을 깨는 건 좀 쉽진 않아 보이죠.
Objective failed.
아무튼 다음 요건을 한번 봅시다. 행복도를 내 거주구역 합쳐서 총 160을 맞추고 인원 또한 총 6,000명을 맞추란 이야기죠.
Trading platform arrived.
우선은 행복도는 미리 맞춰놨기 때문에 별 문제는 없고요. 인원을 맞추는 게 문제인데 약 350명 정도를 더 데리고 와야 된다고 하면 뭔가 추가적인 건물들을 더 지어야겠죠.
New citizens arrived.
우선 농지도 짓고 과수원도 짓고 포도 농장을 포함해서 세트로 한 개씩 지어줄게요.
Large construction completed.
해당 부분이 완성이 되면 중앙으로 이동해서 모듈 건물을 짓고 차근차근 올려볼게요.
Medium construction completed. Large construction completed.
여유가 있을 때 계속 발전소를 절벽 쪽으로 이관시켜 줍시다. 다행인 점은 절벽 쪽 발전 건물은 노동자를 요구하지 않아요. 현재 평지에 건설된 발전 건물은 노동자를 요구하는데요. 절벽 쪽으로 이관시킴으로 인해 불필요한 노동자 요구량을 줄일 수가 있고 그만 즉 업무 효율을 올릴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Trading platform arrived. On-wall construction completed.
자, 얼마나 일자리가 줄어들지는 모르겠지만 차근차근 철거를 진행해 보도록 하죠. 그나저나 쓰레기들이 한동안 많이 나올 것 같으니 재활용 센터를 몇 개 지어서 부족한 메탈을 확보해 봅시다. 번갈아 가면서 건설과 철거 작업을 진행하시면 안전하게 에너지 부족 문제 없이 진행이 가능할 거예요. 이럼에도 불구하고 메터가 부족하다면 일부는 자체적으로 생산을 해야겠죠.
On-wall construction completed.
현재 무역으로도 많은 양을 수입해오고 있지만 제 생각에는 기호품까지 만들게 되면 꽤나 부족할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On-wall construction completed.
현재 환경 수치는 많이 남아도니까 메터 광산을 대량으로 지어서 메터를 확보해보도록 하죠.
New task received. Large construction completed.
Large construction completed.
그리고 수집 및 공급이 용이하게 드론 station도 주변에다 지어줄게요.
Building is on fire. Building is on fire.
일단 평지에 있는 태양열 풍력 발전소는 다 철거시켰습니다. 조만간 절벽으로 대체가 가능하니까요.
Building is on fire.
그나저나 생각보다 많이 짓긴 했는데 아마 최소 장벽 한 개는 발전용으로 써야겠어요.
Trading platform arrived.
아직도 배터리 소모가 상당하거든요.
Building is on fire.
장벽에 건물을 건설하는 거는 생각보다 메타가 많이 들어가요. 건설 속도를 올리기 위해 메타 광산을 좀 더 지어볼게요. 그럴 동안 남는 시간 동안에 차근차근 도시를 발전시키게 된다면 29번째 메달도 획득이 가능하실 거예요.
New citizens arrived.
자, 이주민이 도착했다는 소리가 들렸으니 곧 달성을 하겠죠.
Objective completed.
자, 30번째 메달에 대한 설명은 약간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결론은 희망의 비컨을 설치하는 것인데 이게 아마 핵 유감이 아닌가 싶어요. 만약 그렇다면 커다란 구조물인 만큼 그에 걸맞는 전력량을 제공하겠죠.
Trading platform arrived.
한번 지어봅시다. 크고 아름다운 만큼 재료의 압박이 없지는 않을 것 같은데 일단 자리를 잡아보고요. 재료를 한번 보도록 하죠. 메터 3500개, 배터리 3000개, 엔진 700개, 그리고 7만 골드. 아무래도 요새 내 메터 광산을 많이 지어놓은 게 참 다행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사실 이 이후에 제가 추가적으로 건물을 지을 일은 없어요. 사실상 모든 도시가 안정화 단계에 접어든지라 제가 건드릴 게 없거든요. 이렇게 상당한 자원이 필요함에도 불구하고 금방 채워지는 모습을 보니까 이제 끝이 정말 얼마 안 남았다고 생각이 돼요. 그래도 마지막이니까 좀 더 속력을 내보도록 할게요. 우선 메타 광산을 좀 더 증축을 시킬 거예요. 이 정도 지으면 새로운 건축물을 좀 더 빠르게 볼 수 있겠죠. 이제 막바지입니다. 98%인가? 그렇습니다. 마지막 건축물은 어느 정도의 웅장함을 선사할까요?
Objective completed.
드디어 완성이 되었습니다.
Trading platform.
가운데 빛을 보니 정말 등대의 빛처럼 비유를 했던 게 맞는 것 같아요. 이쁘네요. 이 건물은 아쉽게도 1000의 전력량밖에 제공이 되지 않아요. 다만 원자력 5개의 성능을 적은 환경 수치로도 제공하는 것을 보면 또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참고로 이 타워는 계속 건설이 가능합니다. 나중에 여러 개 지으면 정말 멋져 보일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30개의 메달을 획득하는 과정을 모두 겪어보았습니다. 이것을 지었다고 해서 게임은 끝나진 않아요. 저는 스토리 모드를 즐겼단 셈치고 여기서 여정을 마무리 짓고자 합니다. 여기서 좀 더 다듬어서 이쁘고 웅장하게 건설할 수 있겠지만 재난 및 퀘스트가 변하지 않는 관계로 더 이상 진행을 하는 것은 무의미하다고 생각되었기 때문이죠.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선택대로 행동을 하세요. 그것도 그것 나름대로 재미가 있을 거예요.
Trading platform arrived.
자, 장시간 동안 봐주시느라 감사하고요. 다음에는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그럼 다음에 봬요.